안녕하세요. 감성책방의 이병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책은 김영하 작가의 작별인사입니다. 김영하 작가님은 영화로도 만들어진 소설 살인자의 기억법으로 대중에게 잘 알려진 분이시죠. 또 최근에 유퀴즈에도 나오셨잖아요. 이번 소설은 작가님께서 구 년 만에 선보이신 작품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배경은 에스에프인데요. 고도의 기술 발전으로 인간과 기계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에서 인간성과 자아, 생명에 대한 고찰이 담겨 있습니다. 네, 무척 기대가 되네요. 그럼 낭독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무렵 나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바로 운동화를 끼워 신고 나가 달렸다. 달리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았다. 몸이 팽팽하게 조여지는 느낌이었다. 그런데 그날은 달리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연석 옆에 떨어져 죽은 새 한 마리를 보았다. 아직 어린 잿빛 직박구리였다. 하늘을 날다가 힘에 부쳐 그대로 떨어진 걸까? 아니면 부리의 기습을 받아 추락한 걸까? 나는 쪼그리고 앉아 죽은 직박구리를 살폈다. 아는 녀석일까? 아빠가 발코니에 새 모이통을 놓아둔 이후로 온갖 새들이 날아온다. 곤줄박이는 체구는 앙증맞아도 겁이 없다. 손에 모이를 올려놓으면 태연히 날아와 쪼아 먹는다. 직박구리는 곤줄박이보다 크지만 겁은 더 많아서 내 손바닥에 모이는 꿈도 꾸지 않는다. 주황색 가슴의 딱새는 덤불 사이를 어지럽게 날아다니며 포식자들을 피한다. 녀석들도 틈틈이 모이통을 노린다. 영리한 새들을 볼 때마다 신기했다. 콩알만한 뇌로 어떻게 저 모든 일을 해내는 걸까? 녀석들은 시력과 기억력도 좋아서 아빠와 내가 같이 손을 뻗고 있어도 내 손바닥에 있는 모이만 먹었다. 언젠가 한번 아빠가 장난으로 위협한 것을 잊지 않고 있는 것 같았다.
그날도 갈릴레오와 칸트는 발코니 창 앞에 앉아 고도의 집중력으로 새들이 모이를 먹는 장면을 지켜보았다. 때로는 몇 시간 동안 보기도 했다. 가만히 앉아있는 것만 보아도 눈동자는 부지런히 새들의 움직임을 쫓았다. 몸도 움찔움찔거렸다. 사냥이라곤 한 번도 안 해본 녀석들이 유리창 너머의 새들을 노리는 모습이라니. 그런 게 본능이라는 거겠지. 아빠, 직박구리가 죽어 있어요. 아빠는 아침을 준비하고 있었다. 밤새 불려놓은 생아몬드를 믹서에 가느라 소리가 요란했다. 아빠는 그렇게 만든 아몬드 밀크를 시리얼에 부어 먹는 걸 좋아했다. 뭐라고? 죽어 있다고요. 누가? 직박구리가요. 아빠는 주방 창으로 밖을 살폈다. 저놈도 직박구리 아니냐? 맞아요. 직박구리 한 마리가 가지와 가지 사이를 날아다니고 있었다. 그리고 보니 한 마리가 안 보이는 것 같네. 그렇다니까요. 저는 샤워 좀 하고 올게요. 옷을 벗어던지는데 더러운 털뭉치처럼 길바닥에 누워있을 작은 새에 자꾸 마음이 쓰였다. 나는 다시 옷을 주워 입었다. 샤워한다더니 아빠는 시리얼을 먹다 말고 물었다. 좀 묻어주고 오려고요. 삽 어딨죠? 창고에 있을 거다. 쓰고 흙 잘 털어서 제자리에 갖다 두렴. 직박구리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 나는 삽으로 사체를 들어올려 우리 집 정원으로 왔다. 철쭉이 심겨있는 화단 한 구석에 작은 구덩이를 팠다. 다행히 땅이 아직 단단히 얼진 않았다. 직박구리를 구덩이 안으로 밀어넣고 부드러운 흙으로 덮어주었다. 그리고 삽 등으로 흙을 살살 다져주었다. 다 끝났지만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한참을 서 있었다. 가슴 속에 치밀어 오르는 감정이 있는데 그게 뭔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다.
슬픔일까 아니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일까? 내 감정은 마치 상점의 쇼윈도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았다. 볼 수는 있지만 손으로 만질 수 없는. 삽을 창고 정원에 넣고 돌아서는데 아빠가 창가에 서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운동화를 벗고 거실로 들어가니 하던 일을 멈추고 내 표정을 빤히 쳐다봤다. 잘 묻어줬니? 다 보셨잖아요. 어떻게 묻어줄 생각을 다 했어? 몰라요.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어디가 아팠을까요? 아니면 혹시 물을 못 먹어서 죽은 걸까요? 내 발코니에 물을 놔뒀었는데 지난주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물그릇을 집 안으로 들였다가 다시 내놓는 것을 잊어버렸다. 내 잘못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다. 너의 잘못이 아니야. 죽음에는 수천 가지 이유가 있단다. 나는 이 층으로 올라가 샤워를 했다. 뜨거운 물로 온몸을 깨끗이 씻자 기분이 조금 나아졌다. 묻어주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지 않았다면 하루 종일 찜찜했을 거다. 새 옷으로 갈아입고 주방으로 내려가 아몬드 밀크와 오트밀을 먹었다. 아빠는 이미 아침을 다 먹고 거실 테이블 앞에 앉아 있었다. 얼른 먹고 이쪽으로 와. 공부 시작해야지. 한자 수업을 하려는 것이었다. 아빠 말로는 한글을 사용하는 한국인과 한자를 사용하는 중국인은 책을 읽을 때 뇌의 서로 다른 부분이 활성화된다고 한다. 한자는 그림으로 뜻을 나타내는 글자인 반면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결합해 소리만 표시하는 문자라서 그렇다는 것이다. 무슨 뜻인지 나는 잘 모르겠지만 그 무렵 아빠는 한자의 세계에 푹 빠져 있었다. 교재는 천자문이었다. 이 책은 단순한 한자 학습서가 아니라 고대 중국인들의 세계관에 담은 입문서란다. 그는 천자문의 첫 문자인 천지현황을 예로 들었다. 하늘은 검고 땅은 누르다.
하늘이 왜 까매요? 파랗잖아요. 그는 손으로 창밖을 가리켰다. 지금 하늘은 어때? 날씨가 흐려 하늘이 잿빛 구름으로 가득했다. 지금은 회색이죠. 하지만 저 구름 뒤에는 파란 하늘이 있잖아요. 그 파란 하늘 위에는 뭐가 있을까? 그렇구나. 파란 하늘 너머에는 검고 광막한 우주가 있겠구나. 옛날 중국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알았대요? 중국인들은 낮의 하늘이 아니라 밤의 하늘이 본질에 가깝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낮의 하늘은 자꾸만 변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었던 거야. 아침엔 붉었다가 낮에는 파랬다가 저녁엔 다시 붉어지잖아? 흐린 날에는 회색이고 하지만 밤은 늘 검지. 그리고 중국인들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점을 쳤기 때문에 밤하늘이 더 의미가 있었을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중국인들이 옳았어. 검고 어두운 하늘이 진실에 가깝지. 낮에는 태양의 강렬한 빛 때문에 오히려 우주의 본 모습이 가려진 거고, 지금도 우주 관측은 깊은 산속의 천문대에서 밤에 하잖니. 수업은 늘 이런 식이었다. 그래서 진도는 매우 느릴 수밖에 없었다. 그는 내가 인류의 오래된 지혜들을 꼭 배워야 한다고 했다. 아무리 세상이 빨리 변해도 변치 않는 것이 있고, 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해도 인류가 일으켜온 문명의 본질은 달라지지 않는다고 믿었다. 가만히 있자. 오늘 공부할 부분이 어디였더라? 아까 그 쳇바퀴 말이에요. 아빠는 천자문을 뒤적이다 고개를 들었다. 그 기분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슬프기도 하고 조금 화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무섭기도 했어요. 마음이 그렇게 복잡했는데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니까 또 금방 기분이 나아졌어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흰 종이에 네 글자를 적었다. 이 문장 기억나지? 물론이었다. 천자문의 시작인 천지현황의 다음 사자성어 우주홍황이었다.
우주는 넓고 거칠다. 그런데 천자문의 우주는 엄밀히 말하자면 우리가 지금 말하는 그 우주가 아니란다. 집우는 집의 대들보에서 비롯된 글자로 공간을 뜻하고, 집주는 밭에 싹이 움트는 모양에서 온 것으로, 즉 시간의 변화를 의미하지. 그러니까 이 문장은 공간과 시간이 넘치도록 크고 황량하는 뜻으로 읽어야 돼. 그런데 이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특성이기도 하지. 우주의 대부분은 그냥 텅 비어 있단다. 갑자기 왜 우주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했다. 중국인들은 이 세계를 커다란 집이라고 이해했던 것 같아. 그런데 그 집이 너무 거대하고 횡하다는 걸 깨달은 거야. 나는 인간의 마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이십 세기 후반부터 과학자들은 인간의 뇌를 곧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했지. 두려움이나 기쁨 같은 특정한 감정을 관장하는 어떤 부위가 있을 거고, 그것들을 찾아내면 감정의 비밀도 쉽게 밝혀질 거라고 믿었던 거야. 그러나 알면 알수록 그게 간단치 않다는 게 밝혀졌을 뿐이야. 유전자 지도만 파악하면 인간을 알 수 있다고 믿었던 만연과도 일맥상통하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었지. 아무리 간단한 감정이라도 그걸 느낄 때는 뇌와 몸의 모든 부분이 함께 작용해야 돼. 예를 들어 배가 고프면 초조해지고 화가 나지? 소화기관들이 뇌와 신호를 주고받기 때문이거든. 인간의 뇌는 마치 우주와 같아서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게 많아지고 있어. 철이 너의 뇌는 이제 막 생겨나고 있는 우주라고 보면 될 거야. 이해하기 어려운 게 당연해. 너는 너의 마음과 감정을 이제 막 알아가기 시작했어. 잘 모를 수밖에 없지. 하지만 앞으로 많은 것을 경험하고 느끼고 생각하다 보면 더 진실하고 깊어질 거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빠와의 홈스쿨링이 나빴던 건 아니다. 그는 좋은 선생이었다. 하지만 나는 학교라는 곳에 가고 싶었다.
홈스쿨링이라는 말부터가 스쿨을 전제로 한 말 아닌가. 그는 나에게 고전소설도 많이 읽혔는데 내 나이 또래 청소년이 주인공의 소설은 하나같이 학교를 주된 배경으로 설정하고 있었다. 물론 주인공들은 학교에서 왕따도 당하고 얻어맞기도 하며 집단 생활에서 스트레스를 겪기도 한다. 그래도 거기에는 친구라는 존재가 있었다. 마음을 나누고 서로를 돕는 친구들. 그는 가끔 나를 연구소 가족 동반 모임에 데려갔고 그럴 때면 다른 연구원의 아이들을 만날 수 있었다. 우리는 뻘쭘하게 앉아 자기소개를 하고 별 재미없는 보드게임을 하면서 어른들의 시간이 끝나기만을 기다렸다. 어른들은 아이들이 쉽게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이상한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았다. 오늘은 친구랑 뭘 하면서 놀 거니? 다른 집에 놀러 갈 때면 그는 그렇게 묻곤 했는데 그때마다 이해가 잘 안 됐다. 우리 친구 아닌데요? 몇 달 전 잠시 만나 보드게임을 같이 하면서 잘 기억도 나지 않는 대화를 좀 나눴을 뿐인데요. 제대로 된 친구가 무엇인지는 몰라도 그런 관계는 친구가 아니라는 것쯤은 알 수 있었다. 하루는 내가 말했다. 나도 학교에 가고 싶다고. 그는 연구소의 아이들 중 학교에 다니는 아이는 없다고 어딘가 변명처럼 들리는 말을 했다. 학교는 이십 세기의 산물이며 이십일 세기 초반에 그 유용성을 이미 상실했다는 것이다. 과거의 학교는 일종의 수용소였단다. 부모들이 직장에 나가 일할 수 있도록 나라가 맡아주었던 거야. 피가 뜨거운 십 대들을 모아놓았으니 늘 문제가 생겼지. 그는 이십 세기의 초반의 건물들 사진 여러 장을 보여주었다. 내가 학교라고 본 건물은 공장이었고 공장이라고 생각한 건 교도소였다. 상상하던 모습과 너무 달랐다. 이십 세기 인간들은 붉은 벽돌과 회색 콘크리트를 좋아했던 것 같다.
어디에서나 그 칙칙한 벽돌과 더 칙칙한 콘크리트가 보였다. 이래도 학교에 가고 싶니? 나는 아니라고 했다. 그렇다고 말하면 자기 교육 방식에 자부심을 갖고 있는 그가 상처받을 것 같아서였다. 네, 김영하 작가의 작별인사 일부분을 낭독해드렸습니다. 주인공인 소년 철이가 나오는데요. 철이는 유명한 아이티 기업의 연구원인 아버지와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던 중 갑작스럽게 수용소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엄청난 정신적, 육체적 혼돈을 느끼면서 험난한 여정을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사실 철이는 휴머노이드, 인간과 유사한 지능과 감정을 가진 로봇입니다. 시작부터 뭔가 흥미롭지 않나요? 제가 낭독해드린 부분은 맨 앞인 평화로운 일상의 부분들입니다. 어, 출판사의 저작권 규정상 많은 분량을 낭독하지 못해서 앞쪽만 읽어드렸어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감성책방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른 좋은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